자, 박수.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실 거죠? 안녕하세요. 자, 가볼까요? Say 폴킴! Say 폴킴! Say 폴킴! 감사합니다. Last night 그날 밤 우리 둘 밤새 눈앞에 아른거려 네 모습. Oh baby, 잠들 수 없어. Baby, I need ya. 오늘 뜨자마자 또 네 생각뿐 뜨거운 숨소리까지 다 기억나. 달아올라 다시 눈을 감아 One little touch and the world change. 나를 보는 네 눈빛 나를 원하고 있어. Whoa, 멈췄어. 다 같이 I love you baby, I wanna love you baby. Do you want 저를 원하십니까? Woo! I wanna love you baby, and I'm calling out to you. Do you want me? Ah. Oh yeah. 에이. 감사합니다. 다 노래 아시는 거 맞죠? <laughs> 아시면 크게. 자, 이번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한 번 더. Say 폴킴! Say 폴킴! 소리 질러! 내일 바쁘다고 했지만 벌써 보고 싶어. 잠시라도 만나야겠어. 걸어갈게 어디라도 또 네가 있는 그곳. Hold your hand, let the world change. 나를 보는 네 눈빛 내게 말하고 있어. Oh, 완벽해 yeah, yeah. Oh, I love you baby, I wanna love you baby. Do you want me? 한 번만 더. Woo! I wanna love you baby, and I'm calling out to you. Do you want me? Ah, say I love you baby. Say I love you. I wanna Love you. I wanna love you. Ooh, ooh, ooh. Love you. I wanna love you. I, yeah. 음. 어, 감사합니다. 한 번 더. Say 폴킴. Say 폴킴. Say 폴킴. 감사합니다. 모두 잠든 밤이면 또 어김없이 찾아오네요. 우울해지는 밤이죠. 그저 멍하니 생각만 해요. 혼자인 것만 같은 날이면 눈물이 나요. 아마 아쉬움이겠죠. 이미 지나온 내 날들에 항상 외롭고 항상 서러워 항상 힘들고 항상 속상해. 변해버린 이 내 모습이 익숙지는 않네요. 항상 외롭고 항상 서러워 항상 힘들고 또 항상 속상해. 내일은 괜찮아질 거야. 가득 찬 이 술잔만 내 벗인 것만 같아서 한참을 바라보고 말도 걸어보고 비워내요.
항상 외롭고 항상 서러워 항상 힘들고 항상 속상해. 변해가는 이 내 모습이 반갑지는 않네요. 항상 외롭고 항상 서러워 항상 힘들고 또 항상 속상해. 내일은 괜찮아질 거야. Oh. 또 서러워 항상 힘들고 또 항상 속상해. 내일은 괜찮아질 거라 믿을 뿐 나는 오늘도 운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계신 여성분들은 다 사랑에 빠지신 것 같고 남성분들은 참 외로워 보이셨습니다. <laughs> 폴킴 씨 함께 하셨는데요. 대구 팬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는 폴킴입니다. 어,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습니다.
본인도 아시는지 궁금해요. 뭐 그 애칭 앞에 다 꿀 뭐 이런 좀 달콤한 그런 단어들이 다 붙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아, 어, 꿀이 붙는지는 몰랐고요.
네.
어, 근데 듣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어, 그, 그 꿀이 붙는 단어 말고 이렇게 자주 듣는 어떤 애칭이 있으세요?
<laughs> 사실 이게 저는 어, 저한테만 해주시는 줄 알고 처음에는 굉장히 좋아했으나 알고 보니까 그 모두가 사용하는 언어더라고요.
네.
고막 남친이라고.
아니에요. 어, 예.
<laughs> 저는 저한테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더라고요.
네. 어, 아니에요.
<laughs>
폴킴 씨한테 하는 말 맞죠? 네.
감사합니다.
박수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와. 네.
아, 여기 너무 다 조, 너무 좋으신 분들이네요.
아, 아니 그 전 무대에도 정말 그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셨지만 지금 갑자기 분위기가 핑크빛으로 변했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폴킴 씨의 노래로 이런 예, 분위기가 확 전환이 됐는데 이번에 그 정규 일집 파트 투를 내시면서 일집을 완성하셨어요.
네.
이렇게 두 조각으로 나눠서 이렇게 음반을 내신 이유가 있으신지.
어, 일단은 뭔가 공식적으로 어, 아마 저희 회사에서 원하는 대답은 이런 걸 거예요. 어, 조금 더 집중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 한 곡 한 곡 소중하게 생각하기 위해서라고는 했지만 사실 요즘 같은 시기에 열 곡을 한 번에 낸다는 건 굉장히 부담이 큰 <laughs> 일이거든요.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좀 나눠서 내면은 부담이 줄기도 하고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곡에 대한 집중도가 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조금 텀을 두고 어, 준비 기간도 조금 더 가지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좀 더 완성도 높은 곡을 준비하기 위해서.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정리가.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어, 네. 연구 많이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폴킴 씨의 노래를 들으면 정말 듣는 사람은 편안한데 따로 이렇게 따라 부르려면은 참 어렵다고 하거든요.
사실 저도 힘들고요.
<laughs> 그래요?
<laughs> 어, 긴장도 많이 되고 어, 그런데 가끔 그런 말씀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도 이제 몰래 코인 노래방 자주 가거든요.
어, 그래요?
가면 옆방에서 이렇게 부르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laughs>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어, 본인이 노래를 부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포인트가 있나요?
어, 일단은 음, 뭔가 너무 과장되거나 과하게 전달이 안 됐으면 좋겠고요.
음. 아.
음, 뭐 가능한 한 부드럽고 듣기 편하게 저도 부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뭐 발성적인 부분이라든지 가사, 발음 뭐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네, 나름 열심히 연구하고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래서 듣는 사람이 그렇게 편안한가 봅니다. 네. 음, 저희가요, 어, 폴킴 씨에게 궁금한 점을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받았어요. 네, 그래서 몇 가지를 제가 적어왔는데 정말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이 질문을 올리신 분이 이 자리에 계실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계실 수 있어요.
계신가요?
네. 자, 첫 번째 질문은요. 폴킴 씨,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 잘생긴 거 아세요? 팬이신 것 같은데 잘생긴 걸 알고 계시나요? 이 질문이에요.
어, 여러분 혹시라도 오해하실까 봐 드리는 말씀인데 저는 비주얼 가수입니다. <laughs> 아, 농담이고요. <laughs> 아, 이렇게 농담을 하고 있고요. 어, 정말 어, 살면서 참 가수 하길 잘했다라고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건 것 같아요. 저는 잘생겼다 말을 들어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 저희 부모님 제외하고는 어, 이렇게 음악을 하면서 많이 해주셔서 어, 뭔가 점점 잘생긴 건가?
오, 네. <laughs> 와, 가수라는 직업이 정말 좋네요.
<laughs> 이런 생각을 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니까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달달하다, 달콤하다 그 목소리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시잖아요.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이런 꿀 떨어지는 목소리로 여성에게 어필한 적이 있나요? 몇 번이나 했나요? <laughs> 아주 구체적으로 물으셨어요.
에이.
<laughs> 아니, 실제로
<laughs> 어, 어필이요? 그 아마 노래하시는 분들은 다 그럴 것 같아요. 그 뭔가 소개팅을 하거나 뭔가 미팅 이런 걸 하면 어, 노래방을 가지 않나요? 뭔가 어필을 하기 위해서.
그날 바로요?
아, 그러니까 뭔가 그 이제 매력 발산이라고 하죠. 나의 어필을.
오.
왜냐면 다른 걸로 뭔가 매력 어필을 해야 되는데 사실 제가 그렇게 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처음 보는 분들에게 막 말을 많이 하거나 이런 성격이 못 돼요.
아.
그래서 되게 수줍음이 좀 있는 편인데 노래방 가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려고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음.
<laughs>
어, 어, 그러면 바로 이제 반응이.
어, 그냥 어, 노래 잘하시네요. 뭐.
네.
<laughs>
아, 역시 목소리로 어필을 하시네요. <laughs>
어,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그 이소라 씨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어, 제가 결정적으로 가수가 되겠다고 결심을 한 순간이 어, 이소라 선배님이 아니었다면 없었, 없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뭐 이제 많은 남성분들 공감하시겠지만 군대에 있던 시간도 그렇고요. 어, 힘들었던 뭔가 저의 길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그 이소라 선배님의 앨범 음악들이 저에게 너무 많은 위로가 되었고 어, 거기서 힘을 많이 얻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그렇게 이소라 씨의 영향을 받은 것처럼 폴킴 씨는 앞으로 후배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 가수가 되고 싶으세요?
저는 어, 솔직히 아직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만큼 오래 음악을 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물론 나이는 있지만 어, 정말 신인 같은 마음으로 매일매일 노래하고 있고요. 어, 언젠가는 그런 어떤 영향력을 제가 줄 수, 영향을 줄 수 있다면 좋은 마음을 가지고도 좋은 의도를 가지고도 충분히 잘 될 수 있다. 좋은 결과가 올 수 있다라는 거를 증명하고 싶습니다.
어. 어.
네, 뭐
지금도 그럼 좋은 마음으로 계속 이제 노래 활동을 하시는 거죠?
네, 그 마음이 없다면 아, 노래할 때 아까 뭐 제가 뭐 부드럽게 부른다거나 발음 이런 거 말씀드렸지만 그 마음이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어떤 의도로 곡을 만들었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노래를 하느냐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초심을 잃지 않는 가수 폴킴 씨. 앞으로의 활동도 정말 기대되는데 계획 궁금해요.
어, 최근에 이제 정규 앨범이 나와서요. 어, 공연이라든지 뭐 페- 페스티벌 이런 거 어, 열심히 가서 노래하고요. 또 이제 앞으로 나올 앨범들 곡들 쓰고 작업해서 어, 더 좋은 노래들, 어, 따뜻한 노래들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정말 위로되는 음악 계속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폴킴 씨의 무대 계속해서 청해야겠지요. 네. 폴킴 씨의 음악 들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내리다 말다 우산을 챙길까 말까 티비엔 맑음이라던데 네 마음도 헷갈리나 봐.
비가 또 내리다 말다 하늘도 우울한가 봐. 비가 그치고 나면 음, 이번엔 내가 울 것만 같아. Strumming down to my memories, 지직거리는 라디오에서 또 뻔한 love song 잊고 있던 아픈 설레임 널 생각나게 해. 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흥얼거렸었지. 넌 어디 있니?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비에 젖은 내 마음을 따뜻하게도 비춰주던 너는 나에게 햇살 같아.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 Goodbye. So hard to lose, but easy to repeat. 북숙인 얼굴 날 알아봤을까? I'm losing my breath. 잊고 싶던 아픈 기억들 날 더 힘들게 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나눴던 수많은 밤과 사랑 노래 꿈보다 달콤했지. 쉽게 포기한 건 아닌지 우연히 널 마주친 순간 내 마음 들킬까봐 뒤돌아섰어. 잡았다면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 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어디 있니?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비에 젖은 내 마음을 따뜻하게도 비춰주던 너 햇살 같아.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 Goodbye.
어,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음, 다시 조금 더 신나는 분위기를 어, 그래도 드리고 가고자 준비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곡들 중에 가장 화려한 안무를 자랑하는 곡이고요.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펠이라는 곡이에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스펠, 여러분 스펠이 어, 한국말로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신가요? 네, 주문입니다. 주문을 거는, 네, 주문을 걸다 할 때 주문인데요. 누구한테 주문을 거느냐? 어, 제가 좋아, 뭐 본인이 좋아하는 짝사랑하는 상대방일 수도 있고요. 뭐 잘 보여야 되는 뭐 직장 선배, 상사, 학교 선배, 뭐 아르바이트 점장님, 뭐 등등등 어, 많이 있겠지만 그 제가 이 곡을 썼을 때는 누군가에게 내가 아부를 하거나 어, 잘 보이려고 내가 나를 숨기고 그 사람한테 자꾸 맞추는 행동을 하지 않아도 너는 나를 좋아한다, 너는 나를 좋아한다 자꾸 외치면 저 사람도 분명히 나를 있는 그대로 좋아해 줄 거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썼던 곡이에요. 그래서 살짝 알려드릴 건데 춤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어, 잘 보이고 싶은 상대방을 떠올리시면서 손을 이렇게 너 하면서 뻗어주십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많이 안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자, 너 하는데 또 동방예의지국이니까 우리나라가 살짝 이렇게 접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넣지 마시고요. 살짝 적당히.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면 돼요. 자, 정말 주문을 걸듯이 그대는 나를 좋아한다, 그대는 나를 좋아한다, 그대는 나를 좋아해. 음, 음, 음. 어렵지 않죠? 네, 정말 주문을 건다고 생각하시면서 같이 저랑 어, 주문을 걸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박수! 잊으시면 안 돼요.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네 앞에 있는 걸 수줍은 인사를 건네 반가운 마음 가득 미소 How you doing 넌 baby? 어색한 공기 어, 더는 견딜 수 없어. 제발 아무 말이라도 좀 해. 뜨거워지는 걸 숨기고 싶어 너에게. 자, one, two, three, go! 빠르게. 그대는 나를 좋아한다. 미친 듯이. 음, 어, 어. 한 걸음 내게 다가와줘. 아직 너무 어려워. 우리 모르는 게 너무 많잖아. 조금씩 너를 더 알아가고 싶어. Yeah. How you feel about me, baby? 입술이 바짝 마르고 어, 심장 소리가 커져도 장난처럼 피하지는 마. No, no, no. 지금 이 순간 only a matter of time. 또 한 번. 자, one, two, three, go! 빠르게. 그대는 나를 좋아한다. 더 빠르게. 그대는 나를 좋아해. 어, 어, 어. 너를 위한 마음 맨날 숨겨가며 하는 착한 거짓말. 나를 나로 만드는 비밀의 주문을 걸어봐 baby. 다 같이. 그대는 나를 좋아한다. 그대는 나를 좋아해. Oh, one, two, three. 그대는 날 좋아해, yeah. 좋아해, yeah. 스뚜루 스뚜루루 oh, no. Oh, 그대는 나를 좋아한다. 그대는 나를 좋아한다. 그대는 나를 좋아해. 음, 지금까지 노래하는 폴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 곡으로요. 정말 앵콜이 있을지 사실 몰랐어요. 그래서 어, 준비를 못했는데 그래도 이 곡을 부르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시면 같이 불러주세요. 있잖아, 좀 늦은 거 아는데 해야 하는 말이 꼭 생겨서 아직 거기 서 있다면 잠깐만 내게 와 있어줄래. 두드리고 계속 두드렸던 너를 왜 몰랐을까. 다친 내 마음 앞에 앉아 널 기다린 것도 말야. 다같이 지금 나 하나도 지금 널 이대로 그냥 잃어버릴까봐 널 보내는 거 널 떠올리며 웃고 있던 내 입술도 사랑이더라. 알잖아, 보기엔 참 쉬운데 내가 하면 얘기가 다른 거 겨우 내 맘을 알았고 내게만 음. 근데 말야, 나는 하고 싶어 너랑 그 연애란 거. 사실 난 엄청 신경 쓰여 너에 대한 모든 게 다. 지금 나 하나도 지금 널 이대로 그냥 잃어버릴까봐 널 보내는 거 널 떠올리며 웃고 있던 내 입술도 사랑이더라. 딴 생각은 안 할 거야. 이 감정에만 이제 솔직할게. 나 헷갈리게 만들던 그 이유를 좀 알 것 같아.
궁금해 넌 어때? 어서 대답해봐. 어떻게 생각해? 지금 고백하는 거야. 널 사랑한다고 가슴 벅차게 사랑하고 있다고. 나 요즘에 너 때문에 괜찮지가 않아. 지금 널 이대로 잃어버릴까봐 널 보내는 너 널 떠올리며 웃고 있던 내 입술도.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노래하는 폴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